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멘. 일본에 가네보 화장품 회사가 있습니다. 그 화장품 회사의 회장을 지낸 미타니 야스토라는 회장님의 이야기인데, 이 미타니는 이 청년 시절에 가네보 화장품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후에 아내와 함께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 아내가 신실한 신앙의 아내였습니다. 그 아내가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세요. 출세는 안 해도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다가 실직이 되더라도 괜찮아요. 우리 둘이서 전도하러 다니면 되니까요. 이 미타니는 아내가 출세를 안 해도 된다는 이 말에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보는 안목도 달라졌습니다. 이 미타니는 마음속에 갈라디아서 1장 10절 이 말씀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 한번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미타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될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될까, 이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되자라는 이 삶의 기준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면 그 어떤 것도 타협하거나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이 미타니가 이 가네보 회사의 인사부장 직책에 있었을 때입니다. 인사부장 있을 때에 그가 인사부라는 것은 신사참배, 이것을 주관하는 일이 임무였습니다. 그러나 신사참배가 신앙에 위배된다는 이 사실을 알고 사표를 냈습니다. 하지만 이 미타니의 성실함을 인정한 회사는 그를 해고하지 않았습니다.
이 45년 동안 미타니 회사에 재직하는 동안에 신앙적인 문제로 세 번에 걸쳐서 좌천을 당하였고 또한 전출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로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 믿음으로 극복하고 결국 가네보 회사 회장직에 오르게 됩니다. 이 평사원으로 입사해서 회장에 오른 인물이 된 것입니다. 이 미타니는 회장 재직 기간 동안 그 가네보 회사를 일본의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자리에 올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일본의 최고 기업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미타니는 퇴직 후에 일본 열도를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이 복음 사역을 이제 했다라는 것이죠. 이 미타니는 그 사역은 자신을 높은 자리에 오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또 그 뜻을 따르는 것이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 확신을 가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도 이 사도 바울은 그 약함 가운데 고난을 무릅쓰고 감당한 이 사도 바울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게 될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복음 전도 사역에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상황에도 주를 기쁘시게 하고자 노력했고 극심한 고난이 왔을지라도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감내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 말씀, 오늘 본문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여러분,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이것은 사도 바울이 지향하는 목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존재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철저한 순종을 통하여서 자신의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이것이 주를 기뻐하게 하는 것이다. 바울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직 한 가지, 주님의 기쁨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 되는 것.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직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 위해 어떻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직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를 어떻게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먼저 6절 말씀, 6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오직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담대하다, 이 말은 용기를 가진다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담대함은 인간적인 원인에서 유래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내적 증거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담대함은 사람이 가지는 용기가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그 용기, 담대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담대함이 언제까지요? 항상, 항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이라는 것은 일시적인 기분으로 인해서 또한 우리 감정 상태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둘로스라는 선교회가 있는데 그 선교회 대표이자 마커스라는 찬양단이 있습니다. 이 마커스의 찬양단의 지도 목사인 김남국 목사님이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김남국이 아니라 여기는 김남국 목사님이십니다. 그분은 이 뿌리 깊은 이 불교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coughs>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때에 이 가정에 불어닥친 이 고난으로 대학 진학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너져가는 토담집에 살아야 하는 것이고 또 연탄을 살 돈이 없어서 춥게 겨울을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차비가 없어서 교회를 2시간이나 걸어서 다녀야만 했습니다.
그가 졸업하고 20대 대부분을 이 교회에서 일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격려해 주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어떤 사람은 아니 쟤는 대학도 안 가고 왜 교회에서만 봉사하고 있어? 앞으로 어떻게 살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빈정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니 집안이 어려운데 위로의 말은 못해줄 망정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가 원망스럽기도 했지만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들거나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믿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김남구 목사님이 나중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보잘것없고 내세울 것 없는 저 같은 사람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가능성이 전혀 없는 나를 버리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믿고 맡기시면 다 해결됩니다. 여러분, 김남구 목사님은 자기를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담대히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고난이 와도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 담대함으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바라기는 담대한 마음으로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7절 말씀, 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행한다. 이 말은 우리 삶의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믿음으로 행하는 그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보이는 것을 능가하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2000년 이 대학교 4년 때에 만취 운전자, 이 소주 5병 먹고 교통사고를 냈는데 온몸에 3도 화상을 입고 기적적으로 살아난 이지선 씨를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지선 씨가 23년 만에 그 당시 대학교 때 이화여대를 다녔는데 지금 이화여대 교수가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 이지선 교수가 책을 썼는데 꽤 괜찮은 해피엔딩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서 이지선 이 교수는 자기가 기도했더니 온몸이 한순간에 깨끗해졌다라는 기적 이야기를 쓴 게 아닙니다. 오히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믿음을 붙잡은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이것이 진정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끔찍했던 사고 이야기, 트라우마를 극복했던 이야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어야 할 것인가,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희망은 무엇인가 하는, 무엇인가, 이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책은 많은 어려움을 극복했고 결국 대학 교수가 됐다는 이 성공담이 아니고, 그래서 그것이 해피엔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지선 교수가 말하는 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 이것만이 기적이 아니라 우리 일상의 그 삶 자체가 기적이고 해피엔딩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하면서 우리의 이 평범한 일상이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기쁨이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에 보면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믿음으로 행하는 삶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으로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보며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오로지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에 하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을 때 환난과 또 고난이 닥친다 할 때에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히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믿음으로 행하여서 오직 주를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할까요? 오늘 본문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 앞에 나타나게 되어, 우리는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심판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심판을 준비하여서 오직 주를 기쁘시게 해야 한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기서 심판대, 이 심판대라는 것은 내가 죄를 졌기 때문에 정죄하는 그런 심판이 아니라 상급과 관련된 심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앞에서 심판을 반드시 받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심판은 상급이 결정되는, 상급을 결산하는 그러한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젊은이가 물에 빠져 죽게 되었습니다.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니까 지나가던 사람이 물속에 뛰어들어서 건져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몇 년 후에 이 도시로 올라와서 살다가 좀 삶이 어려워지니까 자동차를 훔치게 되었고 그 죄로 법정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두려운 마음으로 법정에 끌려 나온 이 젊은이는 앞에 있는 판사가 자기를 구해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러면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니, 저분은 전에 나를 죽음에서 건져 주었으니 이 작은 죄에서도 나를 구해 주실 것이다 생각하고 안심이 된 것입니다.
모든 신문 절차가 끝나고 판사가 형을 선고하게 되었습니다. 이 판사는 젊은이에게 유죄를 인정하고 벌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이 젊은이가 판사에게 말합니다. 판사님, 아니 지난번에는 저를 죽음에서 건져 주셨는데 어찌 이 작은 죄에서 저를 구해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판사는 젊은이, 전에는 내가 자녀의 구원자였네. 그러나 이번에는 자녀의 재판관일세. 은혜의 시간은 다 지나갔고 심판의 시간이 온 것이라네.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는 어떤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아니하시겠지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것은 큰 오산입니다. 잘못된 생각인 것입니다. 심판은 구원받은 그 성도들이 이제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거에 대한 것을 가리는 자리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선악간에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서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으로 행한 것, 그것으로 인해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았는가? 아니면 이 세상 중심으로 살아갔는가? 그것을 따라서 심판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심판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 중심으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내 기쁨, 나의 기쁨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위한 기쁨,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이 초대교회 시절 때에 선교사님이 한 교회만을 돌볼 수 없어서 이 마을에서 예수님을 잘 믿고 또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그 사람을 택하여서 조사라는 그러한 직분을 임명하고 또 예배를 인도하게 했습니다.
경상북도 어느 산골 교회에서 이 조사가 시편 23편을 봉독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물거리는 호롱 불빛 아래서 성경을 읽다 보니까 그 성경 글자를 잘못 보고 이렇게 읽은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니, 이것을 여호와께서 나의 목 자르시니라고 읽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목을 자르시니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성경을 읽고 난 다음에 조사는 비장한 심정으로 설교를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목을 자르셔도 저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목을 자르서 죽는다 할지라도 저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 설교를 들은 성도들이 저마다 손을 들고 저도요, 저도요, 여호와가 내 목을 자르셔도 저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목을 자르셔도 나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여호와가 목을 자르셔도 좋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초대교회 선배님들이 가졌던 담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남은 생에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나만을 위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과 짝지어서 비겁하게 사시겠습니까? 이제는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내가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는 것만 가지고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항상 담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장차 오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을 기억하고 내가 받을 그 상급을 위해서 흔들리지 말고 주를 더욱 기쁘시게 하여서 맡겨진 그 사명 위에 끝까지 충성하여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우리 충훈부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으로.